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갑자기 제가 특집으로 추미애 추다르크를 잇는 언년이 이언주 이다르크가 돌아왔다라는 제목으로 제가 이렇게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점심 먹고 갑자기 이 유튜브를 보다 보니 <laughs> 오늘 그 복당을 이언주 전 의원이 복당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기자 그 간담회라고 할까요? 그 기자하고 그 질문을 한 내용을 들어보면서 이언주 전 의원이 상당한 그 마음 가짐이 결기가 대단했다라는 생각을 좀 갖게 됐고요. 그 입술에서 상당히 그 결기가 아주 단단한 마음이 보여지는 것이 퍽이나 참 국회의원이 저런 모습으로서 야당다움으로 나가야지 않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갑작스럽게 방송을 지금 키게 된 것입니다. 잠깐 그 이언주 의원에 대한 그 기자회견 내용을 잠깐 그 소리만 아직 제가 지금 화면에 이렇게 잡기는 어려우니까 소리만 잠깐 한 1분 정도 이렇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 얘기 <laughs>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clears throat> 그건 제가 지역구나 출마 얘기는 아까 제가 기자회견 할 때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것은 당과 당원들에게 맡기고 함께 간다. 네.
대표께서 좀 이런 데 가서 좀 힘을 실어달라 이런 얘기는 안 하셨어요, 혹시?
아, 그런 얘기 전혀 안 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제 정부 정권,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의 상황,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뭐 경제 얘기도 잠깐 나눴고요. 이런저런 여러 가지 전국의 상황이 뭐 외교, 안보, 경제 모든 분야에 통틀어서 매우 심각하고 시대 정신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시대 정신. 그래서 이 상황을 극복을 하고 정권 심판을 반드시 해내야 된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는 그래도 제1야당, 힘 있는 야당인 민주당이 앞장을 서셔야 되고 저도 거기 힘을 보태는 게 맞겠다. 네, 이 말씀 드렸고 이 엄중한 상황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아까 제가 쭉 열거했던 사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공유하고 공감대를 형성을 했습니다.
이 대표님께서 전화로 직접 좀 힘을 보태달라고 하시고 나서 좀 시간이 지나서 오늘에야 복당을 오래 고민하셨잖아요.
네. 네, 좀 시간 오래 고민했죠. <laughs> 네.
음,
어떤 부분에서 좀 고민을 중점적으로 하시게 됐었는지.
뭐 아까 제가 기자회견에서 다 말씀드렸지만 한번 좀 꼭 보셔요. <laughs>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떠나 있었고 또 어쨌든 제가 스스로 탈당했던 거잖아요. 뭐 그 당시에 무슨 공천 문제나 이런 것 때문이 아니고 제가 생각했던 여러 가지 문제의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의식에도 불구하고 다시 복귀하는 게 맞느냐 하는 제 스스로에 대한 질문이었죠.
음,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뭐 자잘한 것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복귀해서 이 상황을 극복하는 데 힘을 보태는 게 그게 저는 가장 정의로운 길이라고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음,
그러니까 가장 정의로운 길이 저는 제3의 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현재 상황에서 가장 정의로운 길. 그것은 윤석열 정권의 이 폭주를 멈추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뭐 여러 가지 사례들은 안 들어도 다 아실 거고 윤석열 정권의 이 폭주를 멈추는 데 있어서 가장 최선의 길이 현실적으로 제1야당이 제대로 서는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음.
변화해야
자, 뭐 복당에 대한 그 소감과 기자들의 질문에 또박또박 이언주 의원은 그 자신의 찬 목소리로 야무진 입술을 딱 다듬고 야무진 목소리로 이렇게 답변을 하는 걸 봤습니다. 상당히 결기에 찬 모습이었기 때문에 민주당으로서는 천군만마를 얻지 않았나. 정말 그 일당백을 얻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뭐 10명, 100명의 군사보다 한 사람의 그 조자룡과 같은 그런 한 사람을 얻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민주당의 그 가짜, 소위 말하자면 껍데기들, 뭐 명색이 그냥 먹고 살기 위한 그런 그 의원들, 뭐 존재감이 없는 의원들은 다 가라. 아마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정말 정말 행운이지 않나. 귀한 용사가 필요한 시점에 진짜를 얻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이런 그 이언주 의원을 제가 이제 뭐 호평을 하는 것은 그동안의 이언주 의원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모니터링이라고 할까요? 유튜브를 이렇게 보면서 자신의 어떤 소견이 정확하다는 거. 정치인은 이래야 됩니다. 물에 술 탄 듯 물에 뭐 기름과 물이 섞인 것 같이 애매한 그런 입장을 취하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정확히 얘기하는 모습이 정치인 다움이 아닌가. 그래서 이언주 의원을 제가 지켜봤는데 상당히 자신의 소견이 바르다. 물론 또 자신의 소견이 또 굽힐 줄도 아는 그런 오늘 그 발표, 오늘 그 질문 대답을 한 입장에서도 굉장히 과거에 자기 자신이 어렸을 때의 어떤 그런 실수에 대해서 인정할 줄 아는 정치인, 자신의 과오를 또 잘못이라 할까 어떤 그런 그 어린 시절의 그 의원으로서의 과오를 인정할 줄 아는 이언주 의원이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차기 추미애 추다르크를 계승해서 있는 언년이 이언주 이다르크가 민주당에 다시 돌아오지 않았나 그렇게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민주당은 이제는 이언주가 돌아옴에 따라서 더 보수적인 가치를 구현해 나가는 진짜 보수의 이상을 다시 한번 정립해 나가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원래 민주당도 보수로서의 가치를 대부분 가지고 있거든요. 진보는 아닙니다. 우리가 학자들이 말하는 국힘이 보수라고 하는데 국힘은 보수라고 할 수가 없고요. 진정한 보수는 그 민주당입니다. 합리적인 보수죠. 그래서 보수의 가치를 이언주 의원의 복당으로 말미암아서 다시 한번 민주당의 정체성을 더 구현해 나가고 마련해 나가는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 그 이언주의 복당은 다시 한번 단추를 끼는 귀한 시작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4월 10일 총선에 앞서서 <laughs> 이재명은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린 바 같이 삼국지의 조자룡의 헌칼 쓰듯 조자룡을 얻은 귀한 인재를 저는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언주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자기의 어떤 그 조자룡과 같은 그런 용사로서 기용을 하고 그렇게 협력해 나간다면 민주당은 뭐랄까 더 이재명의 어떤 당으로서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기대한 바가 굉장히 큽니다. 이언주는 또 시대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는 그 전 의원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까도 그 답변 내용을 들어보니까 시대적인 사명감, 어떤 그 시대적인 의식을 가지고 있는 역사적 소명과 책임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인의 3대 자질, 열정, 책임, 균형 감각 중에 그 균형 감각이 분명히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막스 베버의 얘기죠. 직업 소명으로서의 정치인은 다시 열정과 그 정치적인 책임, 또 균형 감각인데 이 중에 균형 감각을 분명히 가지고 있다라고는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소명과 책임, 역사적인 소명과 시대적인 그 과제를 분명히 가지고 있는 균형 감각이 있는 정치인이다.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기자의 지역구 출마에 대해서도 질문에 대해서 당원과 당의 결정에 따르겠다. 전적으로 따를 것입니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역시 이언주 다운 얘기입니다. 이언주가 언년이 이언주는 그 모든 권한과 책임은 어디서부터 나오냐라고 했을 때 다른 인식을 하고 있다. 당과 당원들로부터 나온다. 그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환원해서 말씀드리면 국민으로부터 모든 권리와 권한이 나온다. 이재명 대표가 잘 얘기하는 헌법에 대한 그런 1장 1조에 나온 말이죠. 모든 권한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말 속에 당원과 당의 말에 전적으로 따를 것이다라고 하는 그 분명한 확신에 찬 그 의사는 이언주로서 충분한 가치가 있는 기대가 아주 큽니다. 그래서 잠깐 제가 특집으로 오늘 뭐 좀 어제 그런 그 공천 시스템에 대한 좀 더 덜 성숙한 불충분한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은 당원들이 실망을 했는데요. 오늘 또 반면에 또 호사다마라고 그 추다르크에 있는 언년이 이언주 다르크가 다시 돌아왔다라는 오늘 특집 내용으로 오늘 방송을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